이 사람도 사일러스 장인인데? 좀 맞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일러스 좀 강추 드릴게요, 여러분들. 예. 존나게 쳐맞고 있는데 알지 얘들아. 개 쳐맞으면서 상대의 원거리보다 씨에스 많은 그, 그 기분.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우리는. 이게 사일 유저들이 사는 방법입니다. <laughs> 굉장히 불쌍하긴 한데, 예. 결국 딜교 한번 하면 일단 이기긴 하니까 우리가. 자, 이거 비스킷 먹고 한번 잡아보자.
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.
스킬 이가 빠졌거든? 내가 알기로. 어우 shit the fuck. 어우 야, 패시브 평타 족가 있어가지고 못 잡을 뻔했네.
너도 갇혀봤잖아. 어떤지 잘 알 텐데.
좋았다. 집 간 거 같은데? 아유, 내 사랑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진짜 매우 반갑습니다.
십오 년을
그렇지.
유용하게 써주지.
아지르 노공인데. 아 진짜 이거 미드 한번 봐주면 안 되나? 아, 너무 아까워. 아 이거 정복자였으면은 어떻게 안 되나?
고귀한 혈통이었어. 그 피는 더
지금? 사일할 때 뭐가 제일 빡세냐고? 우리 팀 bottom이 제일 빡세요. 예, 방금 보여드렸죠 제가. 너무 빡세. <laughs> 이 새끼는 나랑 눈만 마주치면 궁부터 박는데? 아 내가 아지르 교육 잘 시켜놨는데 님들 이거 이기만 하면 진짜. 아지르 교육 잘 시켜놨는데.
자, 헤르메스 하나 가면은 죽을 일 없겠죠, 아무래도?
평생 만나지도 못할 여명을
가자. 쓰리칼라 러쉬는 생각 못했을걸 아마 베인도?
그게 다가 아니라
이거 강 잡을 거, 강 잡았죠. 이거 못 잡을 수가 없죠. 이거 못 잡으면 그냥 서렌 치자 우리.
에이, 너무 슬퍼할 거 없어.
어, 나 이것까지 볼게 님들. 카오스급 씨씨 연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진짜. 아이고 우리 아지르 형님. <laughs> 은비야 죽자 그냥 오늘. 이 라인 데드라인이야, 데드라인. 넘어오시면 죽는 겁니다 은비씨. 은비씨.
반란의
은비씨 한번 봐드릴게요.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. 네. 무빙이 예상이 됩니다. 빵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이. 스무디하게 빠져주고.
이 자유의
여기 어디가 있어?
우리 모두를 매달지 못할
와, 그냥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탑 맞아? 어, 왔다. 자, 나도 은신인데? 응? 응? <laughs> 자, 죽자 베인아. 어, 죽어야지 이거는. 오케이. 근데 그거 했어. 어, 나 텔 있어, 텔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머스님 어서오세요. 환상의 나라 바론동지로. 아씨. <laughs> 벨코즈 먼저 보죠.
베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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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인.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어. <laughs> 어떡하면 좋아 이거. 베인님 노틸궁은 피할 수가 없는데. 아 듬직하다 진짜 노틸러스 궁. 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. 좋았다. 어우 씨. 어우 요즘 사일러스 잘 되네 오늘. 음. 오늘 아지르 그냥 두 마리나 그냥 아지르 두, 두 명이나 죽여놨어요 그냥. 다시는 아지르 못 꺼내게.